사 장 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 오늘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같이 한 절씩 교독하고 십팔 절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삼 절 읽습니다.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 귀하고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마음밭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말씀 잘 깨닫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할 때 이 입술 가운데 주님만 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만이 참 신이에요. Our God is the only and true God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우리 이나 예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에 바울과 바나바라는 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세계 곳곳으로 이제 복음 전하러 다니는 전도 여행에 대한 말씀을 들었었어요. 어, 오늘도 보니까 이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배를 타고 어디론가 막 가고 있었어요. 그것이 어디냐면 여기에 있는 우리 사이프러스를 지나서 여기에 보면 리스트라라고 영어로는 돼 있는데 루스드라라는 도시에 가게 되었어요. 자, 루스드라에서 펼쳐진 일입니다. 자, 어떤 일이 먼저 있었나 봤더니 어, 이렇게 누워서 전혀 일어나지 못하는 한 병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어, 일어설 수가 없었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불쌍한 사람이죠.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 마음 가운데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한 번도 전한 적이 없지만 온 세상 가운데 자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몰랐던 사람들 가운데서도 아, 그런 하나님이 계실 거야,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아마 이 사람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그 믿음을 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한 거죠. 아, 이 사람은 믿음이 있는 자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서는 놀랍게도 이렇게 명하는 거예요. 이보시오, 당신의 발로 스스로 일어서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놀랍게도 정말 이 사람이 벌떡 일어섰어요. 허, 내가 일어섰어. 한 번도 일어서 본 적이 없는 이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가 능력으로 복음으로 딱 전하니까 벌떡 일어섰어요. 기적이야. 사람들도 엄청 놀랐어요. 주변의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보고 허, 평생 누워만 있던 사람을 일어나게 하니까 깜짝 놀랐어요. 막 다들 놀라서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 사람들은 신인가 보다. 이 사람들은 사람 아닌가 보다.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은 이 하늘에서 내려온 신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자 좀 이상한 일이 벌어지게 됐어요. 이 사람들이 막 꽃도 들고 오고 제물도 들고 와서 막 바울과 바나바에게 당신은 신입니다 그러고 신이 내려왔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때 그 지역에 유명했던 신이 있는데 그 신의 이름들이 어떤 신이었냐면 제우스라는 신도 있었고 헤르메스라는 그런 신들도 있었어요. 다 그 시대에 아주 사람들이 유행했던, 사람들에게 유행했던 중요한 신들이었는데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그 제우스나 헤르메스와 같은 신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막 제우스한테 제사 드리겠다고, 제우스, 아니 제우스 아니 그래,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우스라고 헤르메스라고 제사 지내겠다고 막 이렇게 온 거예요. 어, 바울과 바나바가 깜짝 놀랐겠죠. 어? 이거 아닌데? 우리는 신이 아닌데? 이게 무슨 일이지? 그리고 정말 사람들이 와서 제사를 받으라고, 제사 드리겠다고 그런 거예요. 그러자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했을까요? 오, 나한테 제사 지내겠다고? 어, 좋아, 그럼 나 제사 받아야지? 이랬을까요? 아니요, 그러지 않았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신이 아니에요. 우리는 신이 아니에요. 우리도 당신하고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렇게 진짜로 있지도 않은 헛된 신을 버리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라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아, 그리고 돌아보니 바울과 바나바가 세상을 막 돌아보니까 사람들이 만든 정말 가짜 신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진짜 신은 누굴까요? 이나 얘나 진짜 신은 누구예요? 진짜 신은 누구일까요? 과연 누구일까요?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진짜 신이 누구인지 그 이전에 예수님 전하기 전에는 잘 몰랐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늘에서 비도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농사를 지면 곡식도 맺게 해주셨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선한 일도 많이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 알기 전에도 옛날에는 예수님 알기 전에 사람들도 어, 예수님은 아니었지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와, 그런 진짜 살아계신 신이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진짜 살아계신 신이 이제 알고 보니 그게 누구예요? 어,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아하, 하나님은 그 이전에도 온 자연 만물을 통해 지금도 살아계심을 나타내셨구나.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이나 예나도 믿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참되신 주님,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짜 신이 아닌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과 기쁜 삶을 살게 해 주세요. 아멘. 그런 우리 이나 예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뭐 축복합니다. 제가 축복 기도하고 축복송으로 아이들 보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자연이 변하고 또 이 자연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작물도 주시고 열매도 주시고 비도 주시고 저 해와 달과 별과 모든 것들 주신 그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참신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이름 주셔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그 하나님을 참되게 바르게 아는 우리 사랑하는 이나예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감사합니다.